레위기 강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죄의 증상, 유출병, 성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레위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좀 민망한 그런 내용이기는 한데 여호와께서 이 호코스모스 세상에 나타난 것들을 가지고, 우리 눈에 나타난 것들을 가지고 그것으로 어, 죄가 무엇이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레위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에는 어떤 내용이 등장하냐면 남자의 유출병에 관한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유출병이라고 하는 게 영어로, 영어로는 지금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infected penis라고 하는 다소 <laughs> 민망한 어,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어떻게 되는, 어, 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감염된 성기라는 뜻이거든요. 감염된 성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약을 읽을 때 어, 주의해서 읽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약에는 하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하체, 엄마의 하체, 이렇게 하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체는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말씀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시 어, 율법을 통해서 진리를 전하시는데요. 남, 유출병에 걸린 남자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병 걸린 남자, 그 성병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죄의 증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 유출병이라고 하는 거, 성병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남자의 성기에서 끊임없이 피가 분출돼서 나오거나 아니면 고름 같은 거, 이렇게 분비물 같은 게 계속 멈추지 않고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걸 유출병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성병인 거거든요. 그러면 남자한테 있어서의 생명을 의미하는, 그리고 그 남자의 성기가, 성기를 통해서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생명의 씨인 정자가 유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남자의 성기가 감염됐다고 하는 것, 성병에 걸렸다고 하는 것, 유출병에 걸렸다고 하는 것, 그것의 의미가 뭐겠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나무 전부를 생명나무로 취하지 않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내 보기 옳은 대로 내 멋대로 내 소견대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보기에 탐스럽기까지 한 엉뚱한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서의 율법으로 곡해해서 취한 것, 그게 결국은 어떤 상태라고요? 유출병, 성병에 걸린 상태라는 거예요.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잘 들어보세요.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죽은 생명을, 죽은 생명이 아니죠. 죽은 시체를 생명으로 살려낼 수 있는 생명의 씨앗인 말씀을 가져야 할, 어? 내가 말씀이 아닌 엉뚱한 말, 선악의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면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나타난 것으로 어? 모든 것을 판단하고 심판하면서 땅적같이 세상같이 물질을 추구하고 있는 나라고 하는 겉사람, 그 육체, 육신의 생각이 바로 유출병에 걸린, 성병에 걸린 남자라는 얘기예요. 부정하대요, 그게. 그죠? 근데 그 부정이 잘 읽어보세요. 그 아래로 지금 쭉 어디까지 나오냐면 십이 절까지 나오는데, 그 유출병 걸린 남자에 관해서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유출병에 걸린 남자가 뭐 만진 것, 그 다음에 뭐 걸터 앉은 것, 누운 자리, 이런 것들까지 다 부정하다는 거예요. 비유적인 거죠. 그죠? 근데 언제까지 부정하냐면 저녁 때까지 부정하대요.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죄가 꽉 차서 그 죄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아. 내가 이전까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는 착각에 빠져서 내 멋대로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을 열심히 행위로 행했는데 나오는 열매, 결과물들은 다 헛방이란 말이에요. 공갈빵이란 말이에요. 땅적같이 세상같이예요. 죄밖에 나오지 않는단 말이죠. 온전히 내가 율법을 행위로 행할 수 없어요. 곧 그것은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없는 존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깨닫는 거죠. 그게 꽉 차는 거예요. 죄가. 죄가 꽉 차서 이제 어디로 넘어가야 되냐면 죄가 꽉 찼으니까 심판 종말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죄가 뭔지를 알고 깨닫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다나토스로 목배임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라는 표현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창조가 일어날 때 계속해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게 반복되잖아요. 엿새 동안. 그죠? 내가 그렇게 창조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짐승에서, 여섯이라고 하는 율법이라고 하는 짐승에서 첫사람 아담, 그 네페시하야, 이성 없는 짐승, 그냥 호흡하는 혼 고깃덩이에 불과했던 나라고 하는 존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대로 십자가를 통과를 해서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 성전, 곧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창조가 되는 과정이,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어, 유출병 걸린 남자에 관한 어, 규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십삼 절로 넘어가니까 Seven days after the man gets well. 그런데 하필이면 또 며칠 후에 정결케 된대요. 응? 며칠 후에. 십삼 절 보면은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어, 잠깐만요. 아, 그렇죠. 어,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라. 그쵸? 칠 일, 칠 일째가 되면은 유출병이 낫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창조를, 창조를 설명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나라고 하는 짐승이 사람, 말씀 그리스도, 말씀을 담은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과정. 그죠? 칠 일차에는 유출병에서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흐르는 물에 씻어라. 흐르는 물의 의미가 뭐예요? 바로 말씀. 말씀으로 내가 정결케 된다는 것. 선악의 율법에서 진리로 완전히 변화가 되는 거죠. 선악나무로는 죽는 거예요. 다나토스 십자가를 통과를 해서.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팔 일째는 뭐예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뭐를 하라고 해요? 다 할례를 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칠과 팔은 다 같은 의미예요. 칠, 팔, 구는 다 진리로 완성되는 겁니다. 아들 수예요. 아들 수. 유출병에서 회복이 되면 율법의 행위를 통해 내가 죄인임을 알고 깨닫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안 되는구나. 나는 결코 선악을 분별할 수 없는 존재구나. 이걸 알고 깨달아 십자가를 통과를 하는 거죠. 그러면 칠이라고 하는 아들, 아들로서 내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on the eight, on the eighth day, 팔 일째 되는 날, he must bring either two doves or two pigeons. 두 마리의 어, 집비둘기나 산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그걸로 회막문 여호와 앞에 가서 제를 드리라는 얘기예요. 비둘기가 의미한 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예요. 비로소 내가 산 제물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온전한 십일조로서의 산 제물로 내가 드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자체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물을 회막문 앞으로 가지고 가서 그걸 제사장한테 주고 제사장이 제를 지내라는 얘기죠. 그죠? 그 십오 절에 보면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근데 이게 이걸 누가 제사를 지내냐면 제사장이 지내주는 거잖아요. 그럼 제사장은 누구의 또 모형이에요? 그리스도의 모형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인데 결국은 그리스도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니까 그 말씀으로부터, 말씀이신 그리스도로부터 그 말씀이라고 하는 머리를 넘겨받아 내 머리는 잘려져 나가고 십자가에서 그 말씀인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된 남자와 여자로서의 음? 산자의 어미, 자칼가 네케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얘기하는, 그죠? 남자인 여자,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말씀 그리스도로 비로소 내가 창조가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십육 절로 보면요. Any man who has a flow of semen must take a bath, but he will, he still remains unclean until evening. 어, 이번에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설정한 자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설정도 이게 범죄라는 얘기예요. 유출병과 마찬가지로 설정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좀 다소 민망한 표현이긴 한데 남자가 사정을 하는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남자의 역할이 뭐라고 했습니까? 남자는 씨 가진 자예요. 그리스도의 모형이니까 우리 각자의 모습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말씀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산자의 어미, 씨 가진 여자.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여, 예수의 모형이었으니까. 그래야 말씀이라고 하는 씨를 다른 사람들한테 넘겨줘서 하나님의 톨레도트, 하나님의 계보를 잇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또 다른 독생자를 낳을 수 있는 거니까 나를 포함을 해가지고, 그죠? 그러면 내가 생명을 넘겨주려고 하면 사정을 어디다가 해야 돼요? 여자 몸 안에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자 몸 안에다가 사정을 안 하고 사정을 여자 몸 밖에다가 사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걸 설정이라고 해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왜냐? 씨를 넘겨줘야 되는데 씨를 넘겨주지 못하니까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게 어디서 나와요? 창세기에서. 제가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야곱의 아들들 중에 하나, 한, 한 그 아들이 며느리하고 잠자리 하잖아요. 그죠? 그 며느리하고 잠자리를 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그 아들들 중에 하나가 형이 죽어서 그 야곱의 아들의 며느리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잠자리를 해야 되는데 씨를 넘겨줘야 되는데 씨를 넘겨주면 이게 자기의 계보를 잇는 아들이 아닌 자기의 형의 계보를 잇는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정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해야 돼요? 갑자기 표현이 <laughs> 그 생각이 안 나냐. 그러니까 형의 와이프, 형수, 어, 형수 몸 안에 사정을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다 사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죽였다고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씨를 넘겨줘야 되는데 씨를 넘겨주지 음, 않은 거, 못한 거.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 야곱의 아들의 며느리가 수를 써가지고 결국은 그 시아버지로부터 씨를 넘겨받는 장면. 그죠? 거기에 설정이 등장합니다. 창세기에. 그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왜 설정이 죄가 되느냐? 생뚱맞게. 씨를 넘겨줘야 되는데 씨를 넘겨주지 못한 거니까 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남녀가 잠자리를 했는데 어, 설정을 해버렸다. 그러면 둘 다 다 마찬가지로 부정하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저녁 때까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 이후에. 말씀을 서로 주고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엉뚱한 말을 주고받는 거야. 뭐를? 사람의 교훈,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 율법, 교훈, 교리, 도덕, 세상 사는 지혜, 삶의 적용 지침, 이런 것들을 복음이라고 전하고 그거 듣고서 아멘 할렐루야, 아 그렇죠 라고 좋아해버리면 그게 바로 설정한 남녀가 되는 거죠. 생명의 씨앗을 넘겨주지 않고 못 넘겨줬으니까. 넘겨줄 생명의 씨앗이 있어야 넘겨주죠. 말씀이 아닌 율법을 씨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한 자예요. 근데 그것을 알고 깨달으면 십자가를 통과를 해서 진리로 완성이 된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마찬가지로 레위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전까지 그 구약의 율법 조항들을 읽으면서 참 이해가 안 되는 구절들 중에 하나, 하나였을 겁니다. 그죠? 왜 갑자기 어, 유출병 얘기가 나오고 설정 얘기가 왜 나오냐. 이걸 눈에 보이는 문자로 읽어버리면 전혀 여러분들한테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 안에 숨겨진 진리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 유출병의 의미. 이게 어떠한 죄의 증상, 증상으로서 비유적으로 우리, 우리한테 여호와께서 주신 것인가. 그리고 설정한 남녀가 왜 부정하다고 하는 것인가. 그것의 의미를 잘 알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